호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호호호, 얘들아, 올해는 울지 않고 착한 일을 많이 했느냐? 이 헤레비가 오늘 여기서 눈꽃 축제와 함께 기다리고 있으마 얼른 나오너라. 오호호호호. 오, <laughs> 여러분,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울산에도 눈이 온다고요. 눈꽃 축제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오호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를 맞아 성남동 거리가 볼거리, 즐길거리 넘치는 공간으로 변신했습니다. 성남동 눈꽃축제 첫째 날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여기는 옛 중부소방서 부지였던 곳인데요. 올해 크리스마스를 맞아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이색적인 공간으로 변신했습니다. 19회째를 맞은 성남동 눈꽃축제의 메인 광장인데요.
여러분, 울산에도 눈이 오고 있습니다.
아, 네.
와, 성남동 눈꽃축제 지금 나와 있는데, 오, 이번에는 뭔가 좀 특별할 것 같아요.
대박이죠. 네.
더 뭐 어떻게 좀 준비를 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저희 이제 이번에 성남동 눈꽃축제는 작년에는 광장을 그냥 쓰기만 했었는데 이번엔 광장을 정말로 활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 보시면 여기 주변에 잔디도 해놨고 그다음 여기 오브제도 크리스마스 트리 오브제도 해놨고 사람들이 나중에는 앉아서도 쉴 수 있고 먹을 수도 있고 하는 그런 공간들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와. 근데 진짜로 이게 확실히 외국에 있는 그 크리스마스 마켓 같은 그런 분위기가 나요.
아, 그렇죠. 네, 성남동에 오시면 일단 맨 먼저 제일 중요한 것이 전체적으로 눈이 다 내립니다.
<gasps>
그래서 이번에는 낮부터 저녁까지 눈이 계속 내릴 수 있도록 해놨고요. 그다음 여기 공간에서는 여러 가지 다양한 체험이랑 그다음 공연들을 많이 준비해놨습니다. 이제 앞으로 5일 동안 크리스마스 눈꽃 축제가 진행되거든요. 그래서 눈 맞으러 꼭 오시고 이 광장도 한번 누워보러 꼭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놀러 오세요.
성남동 거리를 환하게 밝히는 눈꽃축제는요, 벌써 19년째 울산의 상징적인 겨울축제로 자리 잡았는데요. 아쉽게도 울산은 지리적인 특성상 하얀 눈을 만나기 힘든 도시잖아요. 그래서 매년 겨울이 오면 자연스럽게 기다려지고 기대가 되는 축제가 됐습니다.
아, 가족들이랑 또 이분 날에 이렇게 나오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너무 좋고 날아갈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우리 애기는 여기 와보니까 어때요?
너무 재밌어요.
뭐가 재밌어요?
눈 내리는 걸 보니까 너무 너무 예쁘고 사진 찍은 거 추억으로 남아서 재밌어요.
그 예전에도 사실 어머니 젊었을 시절에 크리스마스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때랑 또 올해 비교했을 땐 어떤가요?
그때 저 20대 때는 크리스마스 시골이어가지고 별로 큰 의미가 없었어요. 뭐 진짜 산타 할아버지가 있다는 것만 알았지 뭐 선물을 주고받고 하는 그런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거는 못 만나봤고, 제가 눈꽃 축제를 지금 해마다 참석하는데 올해는 막 지금 성남동 전체가 하얀 눈이 내리고 있어가지고 제가 어머 너무 신기하다. 그래서 지금 너무 설레요.
성남동 눈꽃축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 중에 하나는요. 바로 먹거리 부스와 여러 체험거리를 경험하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 제법 신나 보이죠? 그리고 지역 장인들의 정성이 깃든 다양한 소품들이 발길을 멈추게 했는데요. 소박하지만 온기 넘치는 교류의 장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배지 이렇게. 네, 이제 성남동에 눈꽃 축제가 되게 울산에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 반구천의 암각화를 이제 디자인한 건 있는데 요거를 한번 소개도 할 겸해서 이렇게 한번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 이렇게 나오셔서 참여도 해보시고 이렇게 시민분들 즐기시는 거 보니까 어떠신가요?
네. 이제 크리스마스구나 싶은 <laughs> 기분이 나고요. 그동안 저희 소상공인들이 되게 많이 힘들었는데 왠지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왠지 이제 좀 소상공인들이 활짝 필 것 같은 네, 그런 기분이 듭니다. 네.
올해 소망이 좀 있으시다면?
저희 소상공인들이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메인 광장을 벗어나 성남동 아케이드 거리로 걸음을 옮겨봤는데요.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경쾌한 캐럴과 축제를 찾은 이들의 웅성거림에 마음이 더 설레더라고요. 그러다 홀리데이 빌리지라는 특별한 공간을 발견해 들어가 봤는데요. 마침 소원을 적는 공간이 있어서 저도 제 바람을 적어봤습니다.
자, 여러분 눈꽃 축제 현장뿐만 아니라요. 이렇게 아케이드 쪽으로 조금만 더 오시면 이렇게 쓰지 않던 공간을 예쁘게 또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꾸며놨습니다. 포토존도 있고 소원을 걸 수 있는 공간도 있으니까요. 많이 놀러 오세요.
여러분의 소원 모두 모두 이뤄지길 바랄게요. 화려하게 꾸며진 포토존 앞에서 지금 소중한 순간을 기록해 봅니다. 함께하는 이 순간이 얼마나 특별하고 의미 있는 시간인지 다시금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어요.
크리스마스 이브도 즐기러 나오신 것 같은데 오늘 나오니까 어때요?
너무 예뻐요. 눈 내리는 것도 예쁘고. 친구들이랑 많이 못 놀았는데 친구들 여럿이 잘 놀고 있어요.
저 지금 사람 너무 많고 너무 연말 분위기 같아요.
2025 성남동 눈꽃축제가 그 5일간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밤하늘 위로 흩날리기 시작한 하얀 눈송이들, 이 하얀 풍경 속에서 함께 나눈 웃음과 이야기들은 오래도록 잊히지 못할 추억이 됐겠죠? 어린이 합창단이 준비한 크리스마스 캐럴 무대로 눈꽃축제의 개막식 분위기는 더욱 무르익었는데요. 오는 28일까지 다양한 무대 공연이 더 이어질 예정이니까요. 눈꽃축제에 오셔서 두 눈에 담아보시길 바랄게요.
아버님 혹시 올해 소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는 이제 가족 건강, 이제 항상 저희 부모님, 우리 가족, 이제 장인어른, 장모님 다 건강했으면 좋겠고요.
건강이 최고인 것 같고 그냥 다 하고 싶었던 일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어머니도 잘 사시고 저도 이사했는데 이제 건강하게 잘 살고 그거 말고는 없어요.
남자친구 취업 잘 될 수 있도록 그게 제일 소원입니다. 파이팅!
산타 할아버지 소원 꼭 들어주세요.
성남동 눈꽃축제는 이번 주 28일 일요일까지 계속됩니다. 하얀 즐거움을 선사할 성남동 눈꽃축제 꼭 즐겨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